자, 교육생분들이 잠수풀에 오면 어, 나는 이제 좀 그렇게 얘기하지. 대폭 가지, 대폭.
저는 프리니 분들한테 처음에 딱 설명을 드릴 때 얼타지 마시고 저기 저 찾아서 가시면 된다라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블루페블 프리다이빙 김혜진 강사입니다.
송원신 강사입니다.
네, 오늘 사연 하나 또 들고 왔는데요.
네.
제가 읽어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요즘 프리다이빙에 부쩍 관심이 많아져 유튜브나 인터넷에 프리다이빙을 검색해서 알아보곤 합니다. 그런데 무슨 static이니 free immersion이니 constant weight, 엘엠씨 등등 프리니로선 도저히 알 수 없는 용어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혹시 필수로 알아야 되는 용어들과 프리다이빙을 하면서 실제로 많이 사용하는 단어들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네, 그럼 가장 기본적인 용어부터 한번 알아볼까요? Free immersion이라고 있네요. Free immersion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음. 나는 많이 알고 있으니까 진강이 한번 설명해 볼까?
<laughs> 아, Free immersion, 자유하강 맞을까요?
<laughs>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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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저는 프리니 분들한테 처음에 딱 설명을 드릴 때 V 밑에 있는 라인, 줄을 잡고 천천히 내려갔다가 천천히 줄을 잡고 올라오는 동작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음. Pre-immersion이라는 것도 어, 레벨에 따라서 약간 다르게 설명해 줄 필요도 있을 것 같아. 처음 오신 분들한테 pre-immersion이라고 하면 어, 천천히 줄 잡고 내려갔다가 천천히 줄 잡고 올라오는 건데, 사실 pre-immersion에 대한 의미를 조금 더 파헤쳐 보면 어, 그렇진 않거든.
음.
Pre-immersion은 어, 수영으로 치면 자유형이야, 자유형.
어.
어, pre-immersion도 마찬가지야.
음.
사실상 아무런 제약이 없어. 무슨 짓을 해도 돼.
어, 내려갈 때 파닥파닥 이렇게 내려가요.
음. 어, 무슨 짓을 해도 돼.
어.
어, 대신에 장비를 주지 않지, pre-immersion은.
네.
마스크만 착용이 허용되고 이제 핀이나 기타 추진력을 어, 가질 수 있는 장비는 주지 않기 때문에 pre-immersion은 추진력을 가질 수 있는 장비가 없을 때 줄 잡고 내려갔다가 줄 잡고 올라오는 게 가장 체력을 아낄 수 있으니까 다들 그렇게 하는 겨.
음. 음. 네, 두 번째, constant weight, 약자로 씨더블, 씨더블유티라고도 <laughs> 말도 잘 안 나오네요.
씨더블유티.
<laughs> 아, 입이 굳어가지고, 네, 씨더블유티라고도 하는데, 저는 설명드릴 때 물 위에 있다가 아무런 도구를 잡지 않고 내 맨몸으로만 수직 하강하는 자세, 그리고 내려갔다가 핀으로만 다시 차서 올라오는 걸 씨더블유티라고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laughs> 아. 음. 음. 음.
맞게 설명하는 걸까요?
맞지. 어, 당연하지. 블루페블 강사잖아. 어, 설마 헛소리 하겠어?
<laughs>
<laughs> 어, 당연히 맞게 설명을 하고 있고, 우리가 처음 오신 분들한테는 맞아요.
음.
finning에서 내려갔다가 finning에서 올라오는 종목을 씨더블유티라고 해요.
음.
이제 조금 더 고렙분들한테는 이 단어를 조금 해석을 해보면 constant weight, 직역하면 뭘까?
음. 고정적인 무게.
그치, 고정적인 무게. 고정적인 무게라는 게 무슨 얘기냐면 일 킬로그램 웨이트를 차고 내려갔으면 일 킬로그램 웨이트를 차고 올라와야 된다는 거지. 내려가서 웨이트를 버리거나 더하거나 하면 된다는 거지.
음.
그지? 어.
시 대회 나갔는데 웨이트를 차고 내려갔는데 밑에서 움직이다가 얘가 떨어지면 어떡해?
오, 실격이야. 미안하지만. <laughs> 이제 뭔가 페널티가 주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냥 바로 레드 카드.
어. 레드.
어, 레드 카드. 그래서 인정이 되지 않지.
어.
다음은 static 한번 알아볼까요? 자, static은 사실 막 어려운 건 없지.
네.
Static은 뭔가요?
정적인 행위, 종목, 어, 수면 위에 떠서 아무것도 하지 않은 상태로 호흡을 얼마나 길게 참을 수 있는가, 시간을 재는 종목인 것 같습니다.
<laughs> 음. 음, 음. 뭐 요거는 어려운 거 없으니까 네, 요 정도만 설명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Static은 여러분 그냥 숨 참기입니다. 숨 참기.
음. 다이나믹?
음.
다이나믹도 있네요.
진강이 다이나믹 한번 설명해 줘볼까요?
수중으로 들어간 다음에 양 다리를 차서 앞으로 나아가는 종목이라고 가볍게 쉽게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음흠. 음. 음. 조금 더 간단하게 얘기하면 수평 잠영이지, 그지? 어, 씨더블유티는 수직 잠영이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사실 다이나믹은 대회에서 할 때는 어떻게 하지? 맞아.
경영풀에서
그러니까 일 점 이 미터 정도의 낮은 풀에서 진행을 하지. 그래서 덕다이빙 하지 않고 그냥 쭉 수평으로 네, 가는 종목을 의미합니다.
수평으로
왜 대회 종목을 알아야 되죠?
아, 왜 대회 종목을 알아, 알아야 되느냐? 왜 대회 종목을 알아야 되죠?
잠수풀에 와서 직접 하셔야 되기 때문에 네.
음. <laughs> 자, 교육생분들이 잠수풀에 오면 일단 프리다이빙을 배우기 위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을 배우겠죠. 그 기본적인 것들이 네 종목이에요. 왔으면 프리다이빙을 배우니까 물속에 들어가야 되니까 호흡을 참아야 되죠. Static. 움직여야 되죠. 수평으로 움직여? 다이나믹. 수직으로 움직여? Constant weight. 줄 잡고 내려가? Pre-immersion. 자, 이게 프리다이빙에서는 거의 전부입니다. 다른 것들은 위험할 수 있어요. <laughs> 그 다음으로 궁금해하시는 게 엘엠씨. 뭐 엘엠씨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설명을 해보자면 진강이? <laughs>
<laughs> Loss of motor control이라고 하죠.
음흠.
저산소증으로 인해서 내 몸에 일시적인 경련이 오는 것을 엘엠씨라고 합니다.
자, 이 엘엠씨를 부르는 말이 또 하나 있는데 혹시 뭔지 알아?
어, 아니요.
삼바.
아, 삼바.
음, 영어권 freediver들은 거의 삼바라고 불러. 왜 삼바일까? 뭐 삼바 춤을 추는 것 같다고.
어, 그 경련 때문에?
<laughs> 어, 그 경련 때문에. 어.
어.
그 다음에 엘엠씨에서 뭘로 이어지지?
블랙아웃. 네.
그치, 블랙아웃으로 이어지지. 블랙아웃은 말 그대로 이제 엘엠씨 상태의 경련 상태에서 계속 산소가 공급되지 못하고 계속되면 어, 말 그대로 기절하는 거지. 그래서 엘엠씨에서 블랙아웃으로 넘어가지 않게 엘엠씨 상태일 때 빨리 어, 적절한 처치를 해줘야 되겠지.
하나 더 있네요. 엠디알. 엠디알이 뭐나요? 뭔가요? 라고 적혀 있습니다.
진강은 엠디알을 어떻게 설명하나요?
아, mammalian reflex 뭐였더라?
Diving reflex.
<laughs> 다이빙 reflex.
응, 응.
네, 포유류 잠수 반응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걸 강사 과정 때 special 피피티를 했었던 내용입니다.
응. 아, 맞다, 맞다, 맞다. 그랬지. 나한테 겁내 깨져가면서.
네, 만, 네, 강사 안 하려고 했어요.
<laughs> 그래서 엠디알이 뭔가요?
<laughs> 포유류에게 나타나는 잠수 반응인데 이 반응이 나타나면 내가 물속에서 숨 참는 게 굉장히 편해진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음. 음. 음.
그런 반응으로는 피가 천천히 흐르는 서맥 효과, 그리고 심장 박동수가 절반 이하로 뚝 떨어지고 내 온몸에 있는 말초신경에 있는 혈액들이 몸 중심부에 몰려서 폐와 심장, 뇌 등을 보호하게 되는 현상이라고.
음. 그치, 그치. 사실 요게 꼭 물에 들어가지 않아도 일어난다?
아는 강사님은 다이빙 슈트만 봐도 화장실을 가고 싶대요.
아. <laughs> 수영장에 들어가서 락스 냄새만 맡아도 오줌 마렵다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 어, 썰들이 있는데, 그래서 어쨌든 다이빙에서는 엠디알이라고 하면 포유류 다이빙 반사 반응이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다음은 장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보통 마스크 스노클 정도는 다 아시는데 이 마스크 스노클도 수경이라고 부르시는 분들이 좀 있지. 마스크 스노클은 수경이랑은 확실히 다릅니다. 수경은 눈만 가리는 게 수경이고, 우리 이 프리다이빙 마스크는 코까지 이렇게 연결이 돼 있어서 여기 입 빼고 코랑 눈까지는 모두 가려주는 것이 마스크입니다.
음.
왜 마스크를 쓰지? 수경을 쓰고 그러면 다이빙을 할 수 있나?
수영 쓰고 그러면 다이빙을 할 수 있나? 블루페블 강사잖아. 설마 헛소리 하겠어?
어, 아직 해보진 않았는데?
아니, 이 강사님이 <laughs> 수경을 쓰고 다이빙을 하면 안 되는 이유가 뭐, 뭘까?
<laughs> 마스크 압착?
그치. 눈이 완전히 푸바오가 되겠죠. 어, 완전 네, 새빨갛게 먹는답니다.
음.
부항 뜬 것 같이 됩니다. 이렇게 코랑 연결이 돼서 코로 계속 마스크 압력 평형을 맞춰주면서 어, 할 수 있는 거지. 그래서 수경이랑은 확실히 구분이 되는 거지. 자, 스노클도 이렇게 심플한 스노클들을 쓰지. 왜 심플한 스노클을 쓸까?
수면 위에서 입에서 빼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음. 요란한 스노클을 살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사실상 이런 것들이 전부 프리다이버들한테는 되게 저항이 되고 무거워지는 요소들이 되기 때문에 프리다이버들은 아무것도 없는 스노클을 쓰는 것이 일반적이지. 그 다음 용어, short fin과 long fin. 요거는 이제 수영에서 부르는 short fin, long fin이 좀 다르고 프리다이빙에서 부르는 short fin, long fin이 좀 다른데 혹시 진강 차이 알고 있나?
음. 어, 아니요. 용어적인 차이는 잘 모르겠어요. 길이 차이?
어, 그치, 길이 차이지.
음.
수영에서 부르는 short fin은 어떤 걸까?
정말 손바닥만한 핀?
음, 발이 이렇게 있으면 요만큼 더 나와 있어.
음.
<laughs> 그래서 어, 그치.
그걸 가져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어, 근데 사실 프리다이빙 할 때 이런 거 써도 되나?
사용은 가능하지만 추진력이 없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죠.
음, 그치. 어, 너무 너무 추진력이 없기 때문에 어, 나는 이제 좀 그렇게 얘기하지.
음.
폭 가지 백 퍼센트. 자신 있으면 들고 오세요.
<laughs>
<laughs> 킥이 정말 좋거나 호흡에 진짜 자신 있으면 들고 와도 되지만 어, 나는 이런 거 쓰거든.
음.
문자.
깨알 자랑. <laughs> 난 자신 있다.
<laughs> 그래서 수영에서 부르는 숏 핀은 정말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거, 발바닥에서 요만큼 튀어나와 있는 거 숏 핀이라고 하고, 수영에서는 롱 핀을 뭐라고 부르느냐, 여기서 한 요만큼만 더 있어도 롱 핀이라고 부르지.
<laughs>
요거는 이제 프리다이빙에서 부르는 숏 핀이죠. 요게 수영으로 가면 롱 핀이 되는 거지. 이게 뭐 어떤 기준이 정확하게 있는 건 아니고 보편적으로 프리다이빙에서 롱 핀이라고 하면 자, 요 정도 길이쯤 되는 핀들을 프리다이빙에서는 롱 핀이라고 부르지.
음. 음.
그래서 두 개 비교를 해보면 확실히 다르지. 가장 핫한 상품 두 개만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자, 다음 용어는 다이빙 컴퓨터. 다이빙 컴퓨터가 뭔가요?
내가 지금 현재 몇 미터에 있고 몇 초 동안 숨을 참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알 수 있는 기계입니다.
음흠.
많은 분들이 다이빙 시계라고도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음.
네.
<laughs> 음.
그게 뭐예요? 다이빙 시계예요? 라고 하는데 정식 용어는 다이빙 컴퓨터라고 부르죠.
음. 어, 개인적으로 시계라는 단어 별로 안 좋아합니다. 어, 얘는 다이빙 컴퓨터예요. 이렇게 다이빙 컴퓨터 전문으로 본연의 목적으로 나온 것이 이런 식이고. 음.
이렇게 많이 하더라고요, 유튜브에서. <laughs> 부이.
<laughs> 자, 그 다음은 부이. 부이도 이제 부이라고 하면 잘 모르시는 분들 있지.
음.
진강은 부이를 설명한다 라고 하면 어떻게 설명할 것 같아?
저는 첫 수업 때 많이 설명을 드리고 음. 저기 수면 위에 떠 있는 형형색색의 튜브들 보이시죠? 저거를 프리다이빙 용어로 buoy라고 합니다. 다음 수업에 오셨을 때 강사님이 몇 번째 buoy, 어떤 색의 buoy로 가세요 하면은 얼, 어, 얼타지 마시고 저기 저거 찾아서 가시면 된다라고 설명을 드려요.
어, 어. 교육생분들이 이제 buoy라는 용어도 조금 생소하고, 근데 사실은 buoy도 약간 콩글리시인가 알아?
어, 그럼 뭐라고 불러요?
영어권 국가에서는 거의 float이라고 부르지.
아, float.
자, 여기까지 프리다이빙에서 많이 사용하는 초급 용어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사실 용어도 좀 다양한 용어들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뭐 중급에서 많이 쓰는 용어들, 고급에서 많이 쓰는 용어들, 그 다음에 강사 이후에 많이 쓰는 용어들, 다음 시간에는 또 조금 더 전문가들 중급 이상을 위한 용어들을 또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자, 여기까지 블루페블 프리다이빙이었습니다. 오늘도 릴렉스 하세요.
<laughs> 나 얼타나?
다시, 다시.